아까 옵션은 미래의 어떤 시점에 미리 정해진 가격으로 어떤 자산을 살 수 있는 권리와 팔 수 있는 권리를 말한다고 했는데요. 그때 살 수 있는 권리를 콜 옵션, 팔 수 있는 권리를 풋 옵션이라고 합니다. 이 그래프를 한번 보죠. 여기서 이 가로축은 그 자산의 현물 가격을 얘기합니다. 그리고 세로축은 요게 이 옵션의 가격 또는 옵션의 가치를 말합니다. 그리고 이 X라는 값은 우리가 행사 가격이라고 얘기하는데요. 미래 어떤 시점에 그 자산을 콜 옵션의 경우 사거나 풋 옵션의 경우 팔기로 한 그 가격을 말합니다. 그래서 우선 콜 옵션부터 보면요. 나는 미래 어떤 시점에 그 자산을 엑스 원에 살 권리를 가지고 있어요. 콜 옵션을 샀다는 건 권리를 가지고 있다 하는 얘기입니다. 그런데 그 자산의 가격이 점점점 오르면 비싸짐에도 불구하고 나는 엑스 원에 살 수 있으니까 이득을 봅니다. 그래서 내가 가지고 있는 콜 옵션이라는 이 상품의 가치는 점점점 올라가는 거죠. 하지만 이 콜 옵션은 권리이기 때문에 미래의 그 자산의 가격이 나의 행사가보다 떨어지면 그냥 안 사면 됩니다. 그게 선물과의 차이죠. 그 권리를 그냥 포기하면 됩니다. 그러면 더 이상 손실이 없죠. 현물 자산의 가격이 떨어진다고 해서 콜옵션의 가치가 마이너스로 가는 게 아니고 그냥 영이 됩니다. 그래서 현물 자산의 가격이 나의 행사가와 같은 이 상태, 이 상태를 at the money라고 하고요. 콜옵션의 가치가 양의 값을 가지는 이 상태를 in the money, 반대의 상태를 out of the money라고 합니다. 그런데 그런 권리인 콜옵션을 내가 산다라고 얘기했을 때 당연히 비용을 지불해야 되겠죠. 콜 옵션은 이런 가치를 가지는 상품을 현재 시점에 사고 파는 겁니다. 이 상품을 누군가는 콜 옵션을 사고 싶어 하고 누군가는 또 팔고 싶어 해서 양 당사자 간에 합의된 가격으로 사고 팔고 하는 겁니다. 이런 것이 거래되는 시장이 옵션 시장입니다. 풋옵션은 그냥 반대로 생각하시면 돼요. 요거는 여러분들이 각자 한번 그래프를 따져보시기 바랍니다. 여기 아까 봤던 그 콜옵션의 가치 그래프와 같은 거고요. 그러면은 이 콜옵션의 가치는 도대체 어떻게 평가할 수 있을까 한번 생각을 해보죠. 콜옵션의 가치는 기초자산의 가격에 따라 달라진다고 했습니다. 아까 말했던 그 현물자산을 옵션의 기초자산이라고 해요. 그런데 이 기초자산의 가격이 어떻게 변할지에 대해서는 우리가 여러 가지 가정을 할 수 있습니다. 이렇거나 또는 저렇거나 둘 중에 하나다고 볼 수도 있고요. 여러 개로 볼 수도 있고요. 이 여러 개의 가격의 분포가 정규 분포한다고 볼 수도 있고 균등하게 분포한다고 볼 수도 있고 양쪽으로 치우쳤다고 볼 수도 있고요. 이 분포를 우리가 가정하기 나름입니다. 그 중에 가장 간단한, 가장 단순한 분포는 둘 중에 하나일 거야 라고 가정하는 거죠.
어차피 미래 일은 알 수 없기 때문에 이렇게 일정한 확률로 또는 일정한 폭으로 오르거나 내리거나 라고 가정하는 게 손쉬울 수 있습니다. 이렇게 둘 중에 하나일 것이다 라고 가정하는 분포를 우리가 이항분포라고 합니다. 그 이항분포의 케이스를 보면요. 현재는 가격이 이제 이 S인데 이게 미래에 오를 수도 있고 떨어질 수도 있는 거죠. 그 오르는 비율을 U, 떨어진 비율을 D라고 하면 미래의 가격은 이 비율을 곱해서 유에스거나 디에스거나 둘 중에 하나일 것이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죠. 이 기초자산의 가격이 유에스나 디에스가 되면 그때 콜 옵션의 가격은 또는 콜 옵션의 가치는 씨유 또는 씨디가 될 거다라고 적을 수 있을 겁니다. 올랐을 때의 콜 옵션의 가치는요, 이 유에스에서 X를 뺀 값이 되겠죠. 정확히는 이 값과 영 중에서 큰 값이 될 겁니다. 그리고 떨어지는 경우에 콜 옵션의 가치는 디에스에서 X를 뺀 값과 영 중에서 큰 값이 될 겁니다. 떨어진 케이스니까 당연히 영이겠죠. 요 식이 이 그래프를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앞에서 봤던 수식을 이용해서 몇 가지 계산을 하면 콜 옵션의 가치를 구해볼 수 있습니다. 콜 옵션의 가치를 구할 때 사람들이 개발한 한 가지 요령이 있는데요. 그게 헤지 포트폴리오라는 것을 만드는 겁니다. 헤지 포트폴리오라는 것은 개념적으로 시장이 올라가던 내려가든, 콜 옵션 같은 경우 기초자산의 가격이 올라가든 내려가든 그 손실이나 이익이 다 상쇄돼서 항상 가치가 일정한 그런 포트폴리오를 말합니다. 우리가 콜 옵션을 이용해서 헤지 포트폴리오를 만들어 보자 라고 한다면 어떤 자산을 사고, 그러니까 현물 자산을 이미 가지게 됐죠. 그와 동시에 콜 옵션을 팔면 됩니다. 중요한 것은 이 콜 옵션을 몇 개나 팔아야 하나 하는 거죠. 그 값을 우리는 M이라고 해보겠습니다. 그래서 내가 현재 현물 자산을 사고 콜 옵션을 엠 개를 팔았어요. 그래서 이 콜 옵션의 가치 앞에 마이너스가 붙어 있는 겁니다. 그러면은 현재 나의 자산의 가치는 에스 마이너스 엠씨가 될 겁니다. 이 포트폴리오는 기초자산의 가격이 상승했을 때 유에스 마이너스 엠씨유의 가치를 가질 거고요. 기초자산의 가격이 하락하면 디에스 마이너스 엠씨디의 가치를 가질 겁니다. 그런데 이게 헤지 포트폴리오라고 그랬잖아요. 그 개념은 올랐을 때나 내렸을 때나 같은 가치를 가지는 겁니다. 그러면 이 식을 얻을 수가 있죠. 네, 이걸 그대로 여기다 가져온 거예요. 그리고 이 식을 잘 이동을 하면 M의 값을 구할 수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이 포트폴리오가 헤지 포트폴리오가 되기 위한, 즉 기초자산의 가격의 상승과 하락과 관계없이 같은 가치를 가지기 위해서 콜 옵션을 몇 개나 사야 하는지 알 수 있는 거죠. 이 M의 값을 헤지 비율이라고 합니다.
우리가 현물 자산을 매입을 하고 그 자산에 대한 콜 옵션을 헤지 비율만큼 매도를 하면 항상 가치가 일정한 헤지 포트폴리오를 구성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이 헤지 포트폴리오의 가치와 애초에 우리가 매입한 또는 애초에 우리가 구성한 이 포트폴리오의 가치 간에는 어떤 관계가 있을까요? 아까도 얘기했듯이 올랐을 때나 내렸을 때나 헤지 포트폴리오의 가치는 동일합니다. 동일하게 하려면은 이 M의 개수를 잘 계산해서 헤지 비율만큼 콜 옵션을 이제 매도를 해야죠. 항상 일정한 이 가치는 최초에 우리의 포트폴리오 구성에 들어간 투자비에다가 무위험 이자율만큼 가치가 증가한 값과 같습니다. 그렇죠? 우리가 이 포트폴리오만 구성을 하면 아무런 위험 없이 미래에 이 가치를 가지는 포트폴리오를 보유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그 시간만큼 무위험 이자율이 더해진 가치가 되는 거죠. 이 수식을 이용하면요, 마침내 우리가 지금 매입해야 되는 콜옵션의 가치가 식에 포함이 됐죠? 그러면은 이 C를 계산할 수 있습니다. 식이 좀 복잡하죠. 그래서 뭐 이 식을 설명하진 않겠습니다. 이런 방식으로 콜 옵션의 가치를 구할 수 있다 하는 것만 여러분들이 그 논리와 과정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이 수식을 반드시 암기하고 계실 필요 없어요. 그리고 이 수식이 누가 봐도 복잡하기 때문에 요 값을 P라고 간단하게 대체합니다. 그러면은 이 식이 이렇게 좀 간단하게 정리가 돼요. 예, 뭐 이렇게까지 한다 하는 정도의 사실만 여러분들이 알고 있으면 됩니다. 어쨌든 헤지 포트폴리오라는 요령을 도입을 해서 그걸 가지고 콜 옵션의 가치를 구할 수 있다 하는 거죠. 근데 여기서 우리가 다시 원점으로 돌아가서 볼 것은 지금 이 모형은 기초자산의 가치가 둘 중 하나일 것이다 하는 이항분포를 가정한다고 했어요. 근데 실제 세상은 이렇게 이항분포하지 않죠. 기초자산의 가격은 다양한 값을 가질 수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은 단일 기간만 생각했어요. 그런데 우리가 콜 옵션의 가치를 계산할 때 다기간을 가정할 수도 있습니다. 지금 우리는 가장 단순한 형태의 콜옵션 가치 산출 방법을 봤는데요. 이렇게 기초자산의 분포를 이항분포가 아닌 현실에 가장 부합하는 걸 만들 때 우리가 많이 쓰는 분포는 정규 분포거든요. 뭐 이런 걸 가정한다든지 또는 단일 기간이 아닌 다기간의 투자인 경우에는 또 이 모형이 어떻게 되는지 이게 계속 갈라지겠죠. 그런 것들을 고려해서 점점 더 복잡하고 정교한 현실 세계에 대한 설명력이 높은 모형들이 많이 개발이 되고 있습니다. 그 중에 가장 유명한 것이 블랙 숄즈 모형입니다.
블랙과 숄즈라는 두 사람이 지금 여러분이 보고 계시는 모형보다 훨씬 더 현실성이 높은 정규분포와 다기간을 가정한 콜옵션, 풋옵션 가치 평가 모형을 만들었는데요. 우리가 보통 option pricing theory라고 하면 지금까지 본 전체적인 프로세스를 다 의미하는데요. 그 중에서도 특히 이 블랙 숄즈 모형을 의미합니다. 블랙 숄즈 모형은 실무에서 주식이나 채권과 같은 금융자산의 옵션 가치를 평가할 때 실제로 많이 사용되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런 option pricing 모형이 부동산과는 어떤 관계가 있을까? 마치 시장에서 아주 빈번하게 거래되는 주식이나 채권 같은 상품에만 적용될 수 있을 것 같지만요. 실제로는 그렇지 않습니다. 부동산 투자에서도 이 옵션이 개입될 여지는 상당히 많습니다. 우리가 어떤 일 차적인 투자를 해야만 이 차적인 투자까지 이어질 수 있을 때, 또는 어떤 자산을 매입하면서 또 다른 사람에게 팔 수 있는 권리를 가질 때, 뭐 이런 여러 가지 케이스에서 옵션이 개입될 수 있고요. 그럴 때는 저 option pricing theory가 적용될 수 있어요. 그 중에서 가장 많이 적용되는 대표적인 케이스는 developer가 토지를 매입하는 겁니다. Developer가 토지를 매입할 때는 물론 개발을 위해서 매입하는 거죠. 토지를 샀다고 해서 지금 당장 개발해야 되는 건 아니에요. 지금 현재 시점에는 개발 사업을 진행하기에 적절하지 않더라도 언젠가 개발하기에 좋은 양질의 토지가 시장에 매물로 나오면 developer들은 일단 확보하는 행태를 보입니다. 당연하죠. 땅은 쉽게 살 수 없기 때문에 나왔을 때 사야 되는 겁니다. 그때 그런 개발 사업에 대해서 현재 할 수도 있고 미래 할 수도 있고 하는 그런 선택권을 가지고 있는 developer는 그런 옵션을 고려하면 그 토지의 가치를 평가하는 방법이 삼 장에서 배웠던 가치평가 방법과 다소 다를 수 있습니다. 옵션의 개념을 넣어서 토지 가치 평가하는 과정을 간단하게 한번 보겠습니다. 삼 장에서 우리가 M타워의 가치를 평가한 다음 developer가 M타워라는 완성된 부동산이 아니고 M타워를 지을 수 있는 토지를 매입한다면 그 토지 가치는 어떻게 평가할 것인가 하는 얘기를 했어요. 그때는 현재 시점에 토지를 매입할 때 삼 년 뒤에 이게 얼마에 팔릴지 한 가지 케이스에 대해서 가정을 하고 그것이 사실이라면 현재 토지를 얼마까지 주고 살 수 있다 하는 방식으로 토지 가치를 평가했습니다. 이게 일반적인 방법이죠. 그런데 developer는 현재 개발 사업을 할 수도 있고 안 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그러한 선택의 근거는 미래에 자신이 이것을 얼마에 팔 수 있나 하는 예측에 또는 기대에 근거하죠. 이 기대가 얼마인가에 따라서 다양한 선택을 할 수 있는 옵션을 토지의 매수자인 developer는 가지게 되겠죠. 그러면 developer 입장에서 삼 년 뒤에 내가 이것을 얼마에 팔 수 있나 하는 추측을 한번 해봅시다.
가장 간단한 케이스로 앞에서 봤던 이항분포, 그러니까 긍정적인 경우와 부정적인 경우 두 가지를 생각한다고 한번 해보죠. 교재를 보면 좀 더 자세한 설명이 있는데요. 삼 년 뒤, 그러니까 사 년 차의 엔오아이가 긍정적인 경우는 이백팔십억까지, 부정적인 경우는 구십칠억 정도 된다고 가정을 한번 해봅시다. 제가 숫자를 굳이 이렇게 두 가지로 정한 것은 각각의 확률이 오십 퍼센트라고 가정하면 이 둘의 평균이 우리가 삼 장에서 봤던 엔오아이와 일치합니다. 그렇게 만든 거고요. 엔오아이가 이백팔십억이라면 매각 금액이 육천억이 넘게 추정이 되고요. 구십칠억이라면 이천억 조금 넘게 추정이 됩니다. 여기서 매각 수수료 차감하고 나면 매각 수익이 산출되고요. 이것을 현재 시점으로 현재 가치화하면 우리가 엠타워를 매각해서 얻을 수 있는 현금 흐름의 현재 가치가 나오죠. 그리고 그 엠타워를 건설하기 위해서 필요한 지출의 현재 가치를 또 구합니다. 삼 장에서 배웠던 그 프로세스하고 동일하죠. 어, 여기에 대한 가정은 같다고 봤어요. 드는 돈은 똑같은데 팔 수 있는 가격만 달라지는 거죠. 그래서 매각 수익의 현재 가치로부터 건물 취득 원가의 현재 가치를 차감하면 우리가 지불할 수 있는 토지 취득 원가의 최대 금액이 나옵니다. 근데 포지티브한 경우는 우리가 삼 장에서 봤던 경우보다 훨씬 높은 가치가 나오겠죠. 왜냐하면 엔오아이를 높게 가정했으니까요. 그런데 부정적인 경우 이게 구십칠억까지 떨어져 버리면 토지 취득 원가가 음수가 나옵니다. 건물 취득 원가는 그대로인데 매각 수익이 많이 감소했기 때문이죠. 그렇다면 디벨로퍼는 이 두 가지 가능성을 놓고 어떤 판단을 할까요? 이 두 숫자를 평균해야 하나요? 실제로 아직 토지를 사지 않은, 개발 사업을 할지 말지 판단하지 않은 디벨로퍼 입장에서는 긍정적인 경우에 토지 취득 원가는 그로부터 자기가 매도자에게 지불할 수 있는 토지 가치가 산출이 됩니다. 그런데 부정적인 경우는 그냥 토지를 안 사는 거예요. 저 토지의 가치는 영 원입니다. 그래서 살지 말지 또는 개발 사업을 진행할지 말지에 대한 옵션을 갖고 있는 입장에서는 이 삼천백칠십칠억과 영 원의 평균값을 통해서 이 확률이 오십 대 오십이라고 봤기 때문에 가중평균이 단순평균과 값이 같죠. 이 평균을 통해서 토지 가치가 산출되는 거예요. 그런데 이 값은 우리가 삼 장에서 산출했던 노멀한 케이스의 토지 가치보다 한 사십구억 정도 비쌉니다. 요게 바로 그 디벨로퍼가 가지고 있는 옵션의 가치인 거죠. 디벨로퍼는 그 토지를 가지고 딱 짜여진 일정대로 개발 사업을 해야 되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개발 사업이 여의치 않으면 미뤄도 되고 뭐 그렇기 때문에 실제로 옵션을 가지고 있다고 보는 거고요. 그것이 이 토지 가치가 음수가 아닌 영이 되는 이유입니다. 그 때문에 이 옵션 가치가 산술적으로는 도출이 되는 거죠.
이게 developer가 토지를 취득할 때 생각할 수 있는 옵션의 가치를 가장 단순하게 설명한 겁니다. 실제로는 그 옵션이 발생하는 다양한 상황에 맞게 좀 더 복잡한 그 옵션 가치의 valuation이 가능하겠죠. 그런 걸 고려해서 토지 가치를 산출한다면 실제 매매 거래가 이루어지는 토지 거래를 좀 더 잘 설명할 수 있을 겁니다. 우리가 가끔 언론에서 developer들이 우리가 상상했던 가격보다 훨씬 비싸게 토지를 매입하는 보도를 볼 수 있습니다. 그 중에는 기본적인 미래에 대한 기대 자체에서부터 차이가 나는 경우도 있지만 어느 정도 이 옵션 가치도 포함되어 있다고 보는 게 더 맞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옵션이 주식, 채권, 환율과 같은 금융상품이 아니고 부동산과 같은 실물 자산에 개입될 때 그때 우리는 실물 옵션이라고 부릅니다. 영어로는 real option이에요. 이 real option에 대해서 저 용어와 그 개념과 그런 것이 왜 발생하는지에 대한 논리 정도만 여러분들이 잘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